안녕하세요. 오늘은 헌법재판소가 안동완 검사에 대한 탄핵소추를 기각한 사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결정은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는데요. 헌법재판관 중 4명만이 유효성 기소에 대한 중대한 위법성을 지적했습니다. 이로 인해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었으며 법적 판단과 정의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스포츠 소식에서는 황인범 선수가 세르비아 리그에서 최우수 선수로 선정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황인범 선수는 리그를 제패하며 한국 선수로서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그의 뛰어난 기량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그는 더 큰 리그로의 이동이 기대되며 많은 축구 팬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보낸 대남 전단이 전국 곳곳에서 발견되면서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 전단에는 오물 등이 담겨 있어 국민들의 건강과 안전이 위협받고 있으므로 접촉을 자제해야 합니다. 한밤중에 발송된 재난 문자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에 대한 정부의 철저한 대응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경제뉴스에서는 엔비디아 주가가 $1,100를 돌파하여 화제입니다. 이 기업은 애플을 추격하며 시가총액 2위에 오르는 등 놀라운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도 엔비디아의 성장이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법적 이슈와 스포츠 성과 그리고 경제 뉴스까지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각 분야에서 중요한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하며 많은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